김치. 어? 살았나? <laughs> 살았는데? <laughs> 감사해요. 아, <laughs> 살았는데? 미쳤네. 이거 버그네. 아이아이아이아이 급식 아저씨. 닉네임을 읽을 순 없지만 여기서 너가 이긴다면 내가 네 이름을 기억하마. 아, 아니다, 네 이름을 기억하진 않을게. 아, 쫄티 엔딩. 새우깡 존나 맛있어. 야, 근데 원래 매운 새우깡에서 왜 라면 스프 원래 라면 스프 맛이 나나? 님, 궁금한 게 있는데요. 제가 지금 매운 새우깡 먹고 있거든요. 이거 원래 약간 라면 스프 맛 나요? 그게 무슨 라면 스프예요, 이게?
약간 진순맛?
<laughs> 아, 사례 들렸어. <laughs> 새우깡 사례 들렸어. 이쪽에 있죠. 안녕하세요. 역시 버니버니야. 존나 잘하네.
화이팅!
제트님 원래 팀보에 있었나요?
있었죠.
근데 말을 안 하셨어요. 살짝 원망스럽네.
아니, 말하고 있었는데 그 헤드셋 마이크가 꺼져가지고.
아, 혼자 말하셨다?
예, 말했는데 아무도 대답 안 해줘서 서운했어요.
저도 님이 말 안 해서 서운했어요. 서로 그럼 이제 된 거죠?
아니요?
네. 파이팅 하지 마세요.
어? <clears throat> 지겠네?
네? 짭조름하다. 너무 맛있다.
갑자기 불고기 피자가 땡기네.
불고기 피자 드시고 오셨다며요. 제가 새우깡을 뜯다가 매치를 돌려놓고 이게 스킨을 바꾸려고 했다가 스킨을 못 바꿨거든요. 같이 한번 해주시면은 불고기 피자요. 오케이, 인정.
아니, 먹었는데 또 땡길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?
아, 네, 맞죠.
아니, 치킨 한 입 드시고 또 드시고 싶잖아요.
아, 불고기 피자 한 입 드시고 오셨어요?
아니요, 저 다섯, 네 조각 먹었는데요?
네 조각 먹으면 그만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이거 총 멋있죠?
그건 칼인데요? 피닉스. 오, 잘하시는데 한마디 하시죠.
아, 나란 남자.
네, 여친 있으세요?
저는 자발적 솔로기 때문에.
아, 걱정 마세요. 발로란트 잘하면은 여자친구 생겨요.
안 생기잖아요.
네, 맞아요. 안 생겨요.
죽을래요? 죽을래요?
박스님 에이스 드셔서 죄송합니다.
저분은 물 안에서 마이크를 하시는 건가요?
아니, 샤워하면서 게임을.
음질이 안 좋나요?
아, 약간 노틸러스 같아요. 들어와요. 나가용.
아, 왜 자꾸 죽어요?
거기로 총 쏘는 게임에서 죽을 수도 있지. 가능?
쌉가능, 쌉가능.
Go go.
아, 갑자기 불고기 피자 땡기네.
<laughs> 기승전 불고기 피자 먹어.
<laughs>
아니, 먹고 왔다며. 왜 자꾸 할 말 없을 때마다 불고기 피자.
불고기 피자 만만해?
아니, 근데 불고기 피자보다 좋아하는 음식은 없는 거예요?
있죠, 많아.
뭐죠?
오늘이 내 생일이라.
아, 진짜요?
생일 축하합니다.
여기 소반 이거 뭐라 하는지 모르겠으니까 조용히 좀 해주세요.
예.
<laughs>
장난이에요. 보여줄게.
오. 가능?
아, 예, 미안. 내가 셰리프를 잘 못 써.
본인이 산 거 아니에요?
아, 이거 죽은 거야.
아, 주운 거예요?
아, 예.
일로 와봐요. 셰리프 지금 사서 들어봐요. 아, 방금 총이랑 스킨이 똑같은데요?
아, 이게 총기 장식이 달라요.
총기 장식이 달라요?
케이크 드릴까요?
확실해? 맞아요?
맞아요. 아, 갑자기 불고기 피자가 땡기네.
어. <laughs> 이건 뭐 또라이 아니야.
저 갑자기 불고기 피자가 땡기는데 어떡해요?
그거 먹으세요, 그러면.
아, 아직 두 조각 남았어요.
그럼 드세요. 보여드릴게요.
손을 잡고 왼쪽으로 빙빙 돌아라.
뭘 보여주겠다는 거죠?
아, 불고기 피자 먹고 싶다.
소바님 이거 이기면은 제가 집 사줄라 그랬는데
그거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?
저 통장에 몇 억 박혀 있어가지고.
그 표현이 너무 야한 거 아니에요? 그런 표현 하지 말고. 통장에 있다.
내 통장이 마이너스 통장이라서.
마이너스 통장이에요? 어쩌다가 마이너스 통장이 되셨죠?
거짓말이에요. 그걸 왜 믿어요?
아, 미안하다 씨발.
아니 근데 왜 친구 추가 안 받아주세요?
누구요?
너요.
보내셨어요?
에?
어?
친구 추가 왜 안 받아주세요?
네가 친구 추가를 안 보냈으니까요.
보냈는데요?
아, 그래?
다 꺼져, 다 꺼져! 마지막 내 거야, 다 꺼져.
아, 잘했어요.
친구 빨리 받아줘요. 저 화내기 전에.
네. 미친 새끼인가? 이제 보내놓고. 그거 자꾸 바람 소리 좀 그만 내면 안 되나?
<laughs>
자꾸 그 콧바람이 거슬려.
꽃바람이야, 선풍기 바람이야.
꺼.
그 채팅에다가 방송 홍보해요. 그러면은 잘 될 텐데.
너무 추해. 개추해 진짜. 소바님, 내일 월요일인데 기분이 어떠시죠?
네? 아, 근데 이게 제 계정이 아니어서.
아, 죄송합니다.
아, 이거 이 계정 본주 월요일에 입대여가지고 이렇게 지었음.
아, 내일.
근데 저도 살짝 개 같아진다 해요.
저런 저런. 저런 저런.
저도 월요일에 입대라서.
아! <laughs> 아! 아.
둘, 둘, 둘.
겉. 수고요. 약화가 개사기네.
수고하셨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각하살.
저 사람도 유튜버네?
저 <laughs> 유튜버인데?